시골집에는 가끔 손님이 찾아온다. 오늘은 중고등학교 때 성악 선생님이 딸과 함께 시골집을 방문했다.
시골까지 행사하셨어. Welcome, welcome.
아이고, 이런 시골.
지금도 가끔 만나 뵙고 있지만 이렇게 시골집을 찾아주신 건 이번이 처음이다.
메론 3개나 사오셨어. 역시.
세월은 변했지만 우리들은 변하지 않았다. 그래도 많이 안 망가져도 괜찮네.
그때 성악 선생님이 오셨다. 갑자기 죄인 모드. <laughs>
그리고 여느 때처럼 선생님은 내 녹슨 성악 실력을 잡아줬다.
이럴 줄 알았으면 초대하는 게 아닌데.
소리가 교정되면 기분이 좋다. 신기한 일이다. 왜냐하면 성악은 그야말로 내 인생의 흑역사 그 자체이기 때문이다. 방송에나 나올 법한 부모 돈을 죄다 탕진하고 해외로 도피한 불효자식. 그게 바로 나다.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나는 서울예고를 나왔다.
너 서울 예고 들어가는 게 하늘에서 별 따기인데.
애들 다 이미 다니고 있는데 시험을 좀 늦게 봐가지고 들어갔는데 아주 소문이 무성했지.
야, 어떻게 할 때마다 이렇게 소리 다 찾아야 되냐? 어? 이 똥덩어리 귀한 멍청이. 너 머리 누구 닮았냐?
똥덩어리로 불리면서 애써 들어간 예고 졸업장은 졸업 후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었고 나는 그냥 목소리만 큰 사람이 됐다. 리틀 조수미도 아니고 그냥 지금보다 5kg 정도 더 나가는 거대 타내에 불과했던 내가 성악을 시작한 이유는 단순했다. 부모님이 시켰기 때문이다. 5살 때부터 노래 50곡을 외고 다니는 인간 주크박스였으며 초딩 때는 합창단 소속이었던 내가 부모님 눈에 신동으로 보였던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었다. 부모님은 성악이 내 길이라고 생각했다. 물론 순종적인 K 장녀인 것만이 성악 입문의 유일한 이유는 아니었다. 난 성악을 하면 부자가 되는 줄 알았다. 처음에는 노래로 밥벌이가 될까 의아했지만 어른들은 성악가가 되면 레슨도 하고 교수도 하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다고 했다. 난 그 말을 철석같이 믿었고 별다른 고민 없이 성악의 길로 뛰어들었다.
형 자주 갔잖아.
어?
아유, 알았어요. 똥배인가?
너 우리 집 와서 똥 싸고 가고. 그래, 여기만 오면 똥 싸고 가.
아, 왜야? 아!
야, 오늘
아픈데 안 나네.
그때만 해도 난 몰랐던 것이다. 음악을 전공한다는 것의 진짜 의미를 말이다.
배가 왜 이렇게 차갑지?
똑바로 해, 빨리. 오지 말지 와가지고 그래 또. 배고프다고 난리고 힘없다고 난리고 어지럽다고 난리고 아프다고 난리야 또.
아, 진짜 아파요.
누가 안 아프대. 오지 말라니까. 그러니까 뭐하러 와.
아이, 그래도 해야죠.
솔직히 독기 충만한 잼민이였던 나는 나름대로 열심히였지만 노래만 잘하면 되는 줄 알았던 성악은 예고에 입학함과 동시에 그 정체를 드러내기 시작했다. 그것은 말 그대로 돈 먹는 하마였다. 음악 전공 중에서는 그나마 싸게 먹히는 축에 든다고는 하지만 레슨비와 피아노 반주비만 해도 우리 집안에는 큰 부담이었다. 열심히 한다고 능사도 아니었다. 예체능 계열은 명백한 재능의 영역인 탓이다.
소리 나요?
누가 너? 아니, 안 좋아. 나라면 너 같은 애 안 뽑는다. 이거지.
아, 어떡해.
나 난청이었으면 좋겠다. 뭐? 103번입니다. 뭐?
잘하는 놈은 이유 없이 잘하고 못하는 놈은 아무리 해도 안 된다. 억울해도 소용없다. 예술이란 원래 99%의 재능과 1%의 노력으로 완성되는 분야이기 때문이다. 상위 1%를 포기하고 피라미드 중간층을 노려보려고 해도 상황이 따라주지 않았다. 때마침 집안이 콩가루처럼 바스라지는 바람에 모든 스케줄을 혼자서 뛰어야 했던 것이다. 집에서는 방음 문제로 연습을 할 수 없었고 연습실 잡는 법을 몰라 동네 상가의 먼지투성이 창고에서 연습을 하다가 성대 결절이 왔다. 성악을 하려면 살을 찌워야 한다는데 당시에 난 삼시세끼 밥 챙겨 먹는 것 자체가 일이었다. 관등 성명만 없다 뿐이지 군대나 다름없는 음악계의 경직된 분위기도 나의 목구멍을 틀어막는 주된 요인이었다.
비겁한 변명이.
무엇보다 가장 큰 문제는 예술은 열정 없이는 지속하기 힘든 영역이라는 점이었다. 사실 난 성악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다.
자신 있게. 너무 자신이 없어.
어려운 거 아니야?
아니야. 나 전부터 왠지 이상한 걸 느끼고 있었어.
너 너무 좋다 그랬잖아. 그래서 네가 선택한 거잖아.
중간에 막 이것 좀 아닌 것 같은데 이랬잖아요. 너무.
무대에 설 때마다 남의 옷을 입고 있는 듯한 기분이라 적성에 맞지 않는다는 생각에 인문계로 전학을 시도한 것도 여러 번이다. 하지만 난 번번이 어른들의 반대에 부딪혔다.
일단 대학 나와서 유학만 다녀오면 인생 탄탄대로야. 딱 10년만 더 해봐.
그리고 그건 딱히 틀린 말 같지도 않았다. 그래서 난 죽을 똥을 싸며 대입을 준비했고 대망의 합격자 발표날 나는 보기 좋게 광탈하고 말았다. 돈은 돈대로 다 쓰고 중고등학교 6년을 몰빵했는데 대입에 실패했다. 참담했다. 이참에 성악을 그만두는 게 맞다고 생각했으나 부모님을 볼 낯은 없었고 집에서 엉덩이를 뭉갤 배짱도 없었다. 그래서 난 도주를 택하고 말았다. 어느 여름날의 일이었다. 나는 인도로 튀었다. 영어 공부라는 명목이었지만 사실상 도피나 다름없었다. 부모님 재산을 탕진하고 해외 도피한 썩을 놈의 불효자식, 그게 바로 나였다. 인도 대학에 간다고 말했을 때 그걸 곱게 보는 사람은 없었다. 인도라는 제3세계에서 이름 모를 대학을 다니며 인도식 영어를 배우면서 어영부영 시간을 때우고 있는 나 같은 인간은 줄 세우기 좋아하는 한국 사회의 기준으로 볼 때 솔직히 순위권은커녕 경주에서 열애된 도태인간이었다. 그것이 내 인생 첫 실패였다. 그리고 난 더 이상 트랙 위에 서 있지 않았다. 관중석으로 밀려나자 등수놀이는 의미가 없어졌다. 모두가 지향하는 좋은 학교, 직장, 인맥, 커리어 같은 목표는 나와는 무관한 것이 됐다. 그때부터 난 남들이 정해놓은 외적 가치 대신 나만의 내적 가치를 찾기 시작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았고 인생의 보람과 이상에 대해 고민하며 내 삶의 우선순위를 재고했다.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기 시작했다. 경주로를 벗어난 곳에선 모두가 각자의 이상을 따라 저만의 길을 가고 있었다. 그때 알았다. 내가 숨막히게 달릴 수밖에 없었던 건 트랙 위에 있었기 때문이라는 걸 말이다. 나는 늘 순위권에 들고 싶었고 뒤처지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그건 남들이 정해놓은 목표를 향해 달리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하고 싶은 일이 없을 땐 잠시 쉬어가도 된다. 달릴 수 없을 땐 멈춰도 된다. 그것이 포기가 아닌 다음 도약을 위한 준비의 시간이라는 걸 난 경주로를 내려온 뒤에야 비로소 알게 됐다.
작가 한채윤의 저서 크랙에는 다음과 같은 구절이 나온다. 모든 게 엉망으로 무너져 내렸다고 생각한 순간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린 덕분에 새로운 행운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모든 걸 비우고 청소할 수 있었다. 세상 모든 존재에게 버림받았다고 생각한 순간 가장 소중한 사람을 만날 수 있었다. 바닥을 찍은 한 남성에 대한 이야기를 담은 이 책에서 작가는 행운이 찾아오는 첫 번째 신호는 오히려 좋지 않은 상황이라고 말한다. 불운을 반기는 이는 없지만 때로 그것은 자의로는 결코 떠나지 못했을 환경에 틈을 만든다. 그리고 새로운 운은 그 틈으로 찾아온다. 당시 나는 너무 고통스러웠으나 내게 행운이 찾아오는 중이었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았다. 나는 좋아지는 중이다. 나는 운이 좋았다. 행운도 불운도 다음 운으로 이어지는 징검다리라면 인생이란 건 의외로 꽤 살만한 것일지도 모른다. 종국에는 전부 의미 있었다 여기게 될 것이다. 그런 믿음이 내게 살아갈 힘을 준다. 그렇게 모든 사소한 것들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며 나는 시골에서 살아가고 있다. 자연의 작은 생물들도 예외는 아니다.
뱀도 가끔 와 여기?
뱀이요? 가을쯤에 잠깐 보이기도 하고.
난 뱀 무서워.
아예 안 물어요.
제일 싫어. 근데 사람들이
사람 무서워하는 것만큼 <laughs> 사람이 뱀을 무서워할 수가 없어요.
인간은 자신이 지구상 최악의 암적 존재임을 인지해야 할 것이다.
뱀 있으면 어쩌려고.
잘못하는 있어요.
잘못하. 언니 업고 다녀야 돼 엄마 이제.
그냥 숲을 돌아다닐 때 장화만 신으면 돼요.
블루베리 따러 가자.
우리가 가지치기를 잘했더니 블루베리가 풍년이야.
여기도 있는데.
신기하다. 이렇게 나는구나.
도시 촌놈의 시골 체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서울대생인 그녀는 블루베리가 나무에서 난다는 사실을 오늘 처음 알았다.
겉에 저 하얀 거는 뭐죠?
이거 그냥 과일에서 나오는 분 같은 거야.
마트 블루베리에도 과부는 껴있으므로 참고하길 바란다.
그냥 처음 왔을 때 심었는데 매년 이렇게 나.
블루베리는 완전히 까매져서 말라 비틀어지기 전이 가장 맛이 있는데
해를 엄청 잘 받아야 자란다고 뭐 그런 얘기는 들었던 것 같긴 해. 물을 많이 줘야 되는 건가?
그런 건 화분에서 키우는 사람들이나 신경 쓰는 문제고, 야생 블루베리는 그냥 가끔 생각날 때마다 물만 줘도 오케이다.
아니 그냥 두면 자라던데.
매일 눈알만한 블루베리를 한 주먹씩 생산해낸다.
딱 시중에서 파는 그 맛이야.
뿌듯하군.
너무 맛있어.
그래, 그게 시골의 맛이다.
시골에서 블루베리를 안 심으면 손해인 이유다.
맨날 이 옆에 있어 이렇게. 얘 이름 맞춰보시오.
얘 수국.
어 맞아.
겨우 알면서 그거 가지고 지금
<laughs> 맞아.
시골집에 새 들어 산 지 이제 2년 된 녀석이 벌써 머리가 이렇게 컸다.
얘 우리 집 보물이야.
애교도 보물이긴 하지만
<laughs> 청공작 단풍.
이것이 진짜 보물이다.
보물인 이유는 100만 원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사 갈 때 이놈만은 뽑아갈 것이다.
얘는 옥잠하고 얘 나리꽃이잖아. 이거 뭐지?
마가렛인가?
마가렛은 잎이 국화처럼 생겼는데? 아, 이 사람들 아무것도 모르죠.
자신의 정원에서 거주 중인 생물들의 이름조차 모르는 집주인이다.
다시 다 까먹었어.
너무 오래됐어 얘들 들어온 지.
이제는 매년 봄에 생사만 확인하는 지경에 이르렀다. 어쨌든 살아있으면 된 거다.
이게 조팝나무.
오, 알아보셨어.
오.
선생님은 식물에 해박한 편이었는데
가지 왜 따셨지? 거의 태아 상태에서 따셨는데.
그냥 따고 싶으셨나 봐.
그러니까.
얼마나 신이 났는지 아직 자라지도 않은 야채를 자꾸만 수확해왔다.
멕시칸 고추인 줄 아신 거 아니야?
아닌데 이거 그냥 오이고추야.
그냥 고추인데 하나도 안 큰 걸 따버리셨네.
어린이 상태에서 따셨네.
청소년기의 고추들이 죄다 따이고 말았다.
<laughs> 이거 진짜.
이거 맞추면 대박.
서울 촌놈들에게 상당한 고난도 문제다.
이 상태 본 적 한 번도 없을 거야.
맞아.
어!
그렇다. 이것은 아스파라거스가 성장한 형태다. 역시 샤대생의 추리력은 남다르다.
순 자랐을 때 잘라서 먹는 거야.
처음에 한 번 심고 그 다음에 안 심었는데 계속 매년 나는 거야.
녀석들은 올해로 4년근이 됐다. 연차가 쌓일수록 대가 굵어지는 것이 무협지 무림고수 할배 같은 느낌이다. 식물 세계에서 연류는 곧 강함이다.
자, 이게 얘가 뭐게요? 힌트는 열매를 먹습니다.
야, 그게 무슨.
옥수수가 나무라고?
앞으로는 의무교육 과정에 영농 기초를 포함해야 하지 싶다.
옥수수 꽃이랑 비슷하다, 근데.
닮았잖아.
어, 옥수수 꽃 같다.
아, 근데 너무 줄기가. <laughs>
옥수수는 초본식물이다. 풀이라는 뜻이다.
이거 농약한 거 아니지? 이거 먹고 깨끗하.
우리 그 정도로 정성을, 우리는 그 정도로 정성을 들이지 않.
5년 지났으니까 이미 유기농이지 뭐.
파고다 아래 테이블을 놓으면 좋을 것 같다고 인테리어 아이디어를 주셔서 진실을 알려드렸다.
아니, 원래 여기다가 테이블을 놨었어요. 근데 새들이 여기 와서 응가를 너무 많이 싸가지고.
누가 관리해주지 않으면 자연 상태에 놓인 의자들은 송진과 새똥 범벅이 된다.
이거 아빠가 해줬어요. 제가 사달라고 그랬어요. 생일 선물로. 하고라.
다음 생일 선물은 소형 관리기다. 그렇게 정해졌다.
니은으로 시작해요.
니은?
네.
근데 이거는 너무 생소하잖아. 너무 악질이다, 악질.
맞아.
서울 사람에게는 너무나 가혹한 문제가 주어졌다.
이게 감기.
아, 아니에요.
능으로 시작해요. 능.
아니야.
아니야?
문제를 내는 놈이 답을 모르고 있었다.
틀렸어.
능계승마, 능계승마, 능계승마.
눈개승마야, 눈개승마.
아.
주최 측의 실수다. 정원 탐방이 끝난 뒤에는 산책을 갔다.
넵튠이 뭐지?
넵튠?
세일러문을 생각해봐. 머큐리, 수성. 내 나이 또래는 다.
죄송한데 저희가 그 세대가 아니라서요.
태양계 행성은 세일러문으로 배우고 12간지는 꾸러기 수비대로, 민생 치안 정신은 K캅스로 배웠어야 나와 동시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식사를 하고 난 다음에는 짧은 카드게임 시간이 있었다. 해가 짧은 시골에서는 카드만한 킬링타임 게임이 없기 때문이다. 괜히 시골 할머니들이 고스톱 중독이 되는 게 아니다. 종목은 포커였고 칩이 없는 관계로 피스타치오가 포커 칩이 됐다. 새로운 플레이어가 포커 문외한이었기 때문에 게임 방법을 계속 설명해줘야 했는데
저기도 연기를 잘해야 돼.
아무도 없는 상태야.
큰 게 있다는 걸 티를 엄청 내면 아무도 안 따라오잖아. 근데 널 따라와서 판돈을 레이즈를 엄청 해줘야 되는 거야.
고수마냥 비법을 전수해줬지만
배팅.
이제 이 게임에 참가하고 싶으면 3개를 더 내셔야 합니다.
무슨 사람이 좋아하는 사람이지?
오! 들어왔어, 핀텍에.
아, 진짜? 한 번에 보여주지.
페어야, one pair.
뻥카를 치다가 초짜에게 털리고 말았다.
이렇게 거지가 된.
역시 사기도 아무나 치는 게 아니다.
난 비전이 없어.
두 가지 다 있네.
근데 그냥 들어왔어.
너는 one pair겠지.
정확하고.
레이즈.
강한 척 쓰리피스타치오를 걸었지만
3피스타치오.
별거 없건.
술을 읽히고 말았다.
3 바꿔. 몇 개 지고 있나? 콜할게. 콜.
날 살려줬군. 아씨, 팔 나왔을 때 이미 졌어, 나는.
8 마지막에 떴어. 난 two pair도 아니었어.
내 쓰리 피스타치오.
낮은 수의 two pair를 쥐고 들어간 게임에서 털리고 말았다.
자산을 탕진하고 이렇게 몰락한다.
부자.
마지막에 7만 안 떴어도 내가 전 재산을 걸지 않았어.
7을 왜 레이즈 해가지고 깡통 찬 거야.
마지막에 좋은 패를 뜨는 바람에 가산을 탕진하고 만 것이다.
세상에 남겨요 되게. 좋은 패 떴다가 이제.
인생은 새용지마라는 것을 지금 모두가 배우고 있지.
카드게임으로 밤을 지새우고 아침이 밝았다.
시골 액티비티. 손님이 오면은 이제 콩가게를 시킨다.
콩가기를 한다.
시골에 오면 야채와 나물 다듬기,
지금 2대2 싸움인데 우리가 훨씬 많이 깠어.
아낙들의 수다 타임을 가질 수 있다.
그 옛날 그 연못에
이 노래는 김민기가 작사한 작은 연못이라는 노래로 7, 80년대의 대표적인 저항가요다.
깊은 산 작은 연못. 여기서 분위기 바뀌어. 근데 갑자기 단조. 어느 맑은 음산해져요. 개 붕어 두 마리 서로 싸워 한 마리는 물 위로 떠오르고 두 마리 썩어 들어가. 연못 속에는 아무것도 살 수 없게 되었네.
그러니까 서로 두 마리가 싸운 거야. 그래서 하나가 죽으니까 둘 다 살 수 없게 된 거야.
아, 엄청 의미심장하네.
가사들이 다 진짜 요즘 거는 가사가 아무 의미가 없어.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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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이러고.
세상에 삶이 좋아진.
돈, 돈, 돈.
그렇게 노래로 시작한 모임은 노래로 끝났다.
오늘의 그림 숙제 완. 노래 1시간, 그림 1장. 계속 이렇게 하면 좀 늘겠지? 막 노래도 예전에 진짜 부르기 싫어가지고 맨날 막 그만둘라 그랬는데 다시 시작하니까 왜 재밌는 거지? 아, 이렇게 즐기면서 충분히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취미니까 그렇지.
진짜 그런 것 같아. 좋아하는 일은 취미로 남겨놓으라고 그러잖아, 사람들이. 본업이 되잖아? 뭔가 거기서 내가 성과를 안 내면 이게 힘들어져, 마음이. 근데 그걸 또 어떻게 생각해보면 취미랑 똑같이 그 마음가짐으로 대하면은 그 일도 재미있어진다는 뜻이거든. 막 목적보다 과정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과정을 즐기려고 노력하고 막 인정받으려고 하기보다 나 스스로 만족하고.
왜냐면 모두가 취미를 일로 할 수는 없기 때문이지. 모든 사람이 자기가 잘하는 일과 하고 싶은 일이 일치하지 않는단다.
괴로워. 세상이나 다른 사람 잣대가 내 스스로의 만족이나 내 보람이나 그런 것보다 더 위에 있는 거야. 그러면은 그 일들이 괴로워지는 것 같아. 이거를 이제 일상 속에 적용시킬 수 있으면 인생이 힘들 게 없다, 진짜. 자꾸 연습을 해야 돼. 어떻게 처음부터 그게 되겠어? 그것도 마음 공부인데. 인생은 하나의 거대한 수업이야. 나의 영감의 원천.
숨 쉬는 것 같아요.
한국은 노력을 중시하는 사회다. 그도 그럴 것이 성공을 결정짓는 운, 외부 조건, 재능, 노력 중 오롯이 본인에게 달린 건 노력뿐이기 때문이다. 실패가 용납되지 않는 사회에서 노력은 가장 확실한 성공의 조건이었고 사람들은 늘 열심히만 하면 된다고 했다. 그럼에도 실패를 했다면 그건 오직 노력이 부족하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사실 우리는 알고 있다. 세상에는 노력만으로는 안 되는 일 투성이라는 걸 말이다. 상황이 좋지 않았을 수도 있고 운이 따르지 않았을 수도 있다. 내 길이 아니었을 수도, 어쩌면 처음부터 그리 될 일이었는지도 모른다. 내 잘못이 아니다. 누구의 잘못도 아니다. 그러니 너무 자책하거나 실망할 필요 없다. 정해진 목적지가 없는 인생이라는 길 위에서 그 여정에 진심으로 임하는 것만으로도 종국에는 모두 의미 있었다 말할 수 있을 테니 말이다.
오늘은 왜 안 뛰어? 응?
영상을 끝마치기에 앞서 삶이 힘겨울 때 오히려 새로운 길이 시작된다는 걸 알려준 책 크랙을 꼭 읽어보실 것을 권하며 오늘의 영상을 마친다. 오늘의 날씨, 노래하기 좋은 날씨다. 느낀 점, 목소리가 조금씩 돌아오고 있다.
머리 통 터질 것 같아.
역시 뭐든지 힘을 빼야 잘할 수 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